19대 국회가 각 상임위 구성을 마치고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여야 간 쟁점 공방도 본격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가장 눈길을 끄는 상임위 중 하나죠. 국회 정무위원장 새누리당 김정훈 의원 나와 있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축하를 드려야 되나요? 이거 정무위원장이 되시긴 하셨는데 이게 정무위가 쉽지 않은 <laughs> 상임위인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 대선을 앞두고 이 지금 뭐 저축은행 문제라든지 또 총리실 불법 사찰, 또 경제 민주화, 지금 우리 대선 후보들께서 전부 뭐 경제 민주화를 외치고 계시는데 그런 주요 쟁점이 있는 상임위가 정무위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대선을 앞두고 이 정무위 운영에 굉장히 제가 중압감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잘하셔야 되겠어요.
예. 예.
<laughs>
<laughs> 이 정무위에는 투사로 이름난 강기정 또 이종걸 의원이 있어요.
예. 예.
여야 의견 조율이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그 이종걸 뭐 강기정 의원님은 뭐 저하고도 친한 분들이기도 합니다만은 <laughs> 조금 강성이지만 뭐 그분들이 그렇게 뭐 불통은 아니고,
네. <laughs>
예.
예, 아주 합리적인 분들이고, 또 그분들 이외에도 보면은 예, 예, 뭐
김기식, 김영주, 뭐 다 뭐 참여연대 출신에다가 뭐
네.
금융노조 뭐 위원장 출신, 부위원장 출신이 두 분이나 들어와 있고, 또 뭐 참여연대 사무처장 출신도 들어와 계시고, 민변 사무사장 출신도
맞아요. 줄줄이에요.
네.
들어와 계시고 하기 때문에, 예, 예, 예.
리스트를 쭉 가져오셨는데요. 예. <laughs>
그래서 아주 이번 대선을 앞두고 민주당에서 전투력이 있는 그 의원들을 정무위에 중점 배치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조금 운영에 걱정이 됩니다. 지금 벌써 내일 당장 뭐 총리실 업무 보고를 받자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 뭐 의원들이 지금 상임위 배치된 지가 며칠 되질 않아서
네. 네.
네.
조금 준비의 시간도 필요해서 그걸 지금 조율 중입니다만은, 아주 이 좀 이번에 상임위를 좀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또 야당 의원님들한테 공을 많이 드려야 됩니다. 예, 공을 많이 드리고 지금 의원님들 행사하는데 또 꼭 안 빠지고 또 참석해드리고, 예,
예.
네.
그래서 하여튼 공을 많이 드리고 잘 이렇게 운영을 할 생각입니다. 예.
말씀 편안하게 하시는데 사실 그냥 제가 딱 들어도 이거, 아, 이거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laughs> 우리 뭐 그런 또 하는 데는 자신 있습니다. 워낙 제가 초선 때도 정무위를 했는데 그때는 막 한 번도 제대로 이래 시작된 적이 없습니다.
아. <laughs> 예. 네.
그때 저도 뭐 아주 강성으로 했고, 야당 그때 초선 의원으로서. 지난 대선 때는 또 정무위에서는 BBK 사건이 크게 쟁점화되어 있었기
그랬었죠?
네.
때문에 이번에도 뭐 역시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만은 하여튼 뭐 잘할 자신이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기대를 해봐야 되겠어요.
아, 예.
어떻습니까? 근데 민간인 불법 사찰 문제도 있고 저축은행 문제도 있고 경제민주화 문제도 있고 크게 나눠봤을 때 이렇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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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사부적으로는 또 뭐 너무 많은 일들이 있는데
맞습니다. 예.
네.
일단 이 세 가지 사안만 봐도 아, 이거 어떤 거부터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사실 참 앞이 안 보이거든요.
예. 예, 예.
위원장이시니까 그래도 좀 중점적으로 이 부분부터 먼저 좀 강하게 좀 해봐야 될 것 같다 하는 생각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우리 소관부처가 국무총리실하고 금융위원회, 뭐 금감원, 공정거래위원회 이런 데가 소관부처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공정거래위원회 소관으로는 경제민주화를 다루는 지금 오늘 민주당에서 출총제 부활 법안을 제출을 했습니다.
네.
출자 총액을 제한하는 겁니다.
그렇죠.
대기업들의.
네.
네.
그러니까 경제 집중화를 막는 법이죠.
문어발식 확장을 막겠다 이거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순환출자, 우리 박근혜 후보님도 발표를 하셨습니다만은 순환출자 이렇게 문어발식으로 대기업들이 ABC 이렇게 출자해가지고 조금 지분을 가지고서 예, 1% 안전 지분을 가지고 이렇게 기업을 지배하는 그걸 좀 막기 위한 법안도 이 중요하게 다루어질 법안 중에 하나고요.
네. 그렇죠. 1%도 안 되는 총수 지분으로 가지고 기업 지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저축은행 문제에 관해서 아마 이번 국정감사 때 저축은행 국감을 가지고 막 여야 간에 난타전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저축은행에 뭐 거론된 분들만 하더라도 문재인 의원도 지금 거론이 되고 박지원 원내대표 거론되고 뭐 우리 새누리당 쪽에도 뭐 거론되는 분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뭐 정인 예, 맞습니다.
그렇겠죠. 그렇죠. 당장 뭐 어제 문제 생긴 정두언 의원, 그리고 박근혜 의원 뭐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증인 채택 문제에 관해서 굉장히 충돌이 일어날 것 같고 또 저축은행 문제를 맨날 이렇게 사후 뒤치다꺼리 하는 형태로 해서 안 됩니다. 이걸 뭐 은행 명칭 사용을 해준 것을 좀 이 원위치, 옛날에는 상호신용금고였습니다.
아, 그랬죠. 예. 금고였습니다. 예.
상호신용금고. 예, 그게 2005년도부터 은행이라는 명칭을 쓰면서 우리 국민들이 이제 오해를 좀 하는 거죠. 저기가 은행, 일반 은행하고 똑같은 은행인가 해서 은행 명칭 사용 문제라든지 또 PF 대출. 다른 금융기관보다도 이자를 많이 주려고 그러면 여신에서 어디에서 더 많은 돈을 벌어야 그 돈으로 더 이자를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맞아요. 그럼요.
요새 여신해주기가 더 어렵습니다.
고위험 사업에다 그러니까 돈 막 퍼다 준 거죠.
수신보다. 예, 예. 그러니까 PF 대출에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이게 막 사고들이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제도적으로 정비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사찰 문제도 지금 국정조사가 돼 있습니다만은 이번 기회에 국민들 인권을 침해하는 이런 불법 사찰을 좀 뿌리를 뽑아야 되겠다 하는데 중점을 두고 운영할 생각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이 민간인 불법 사찰 같은 경우에 지금 조사 범위 놓고 여야가 지금 의견이 팽팽한데요.
예. 예.
정무위 내에서도 어떻게 의견이 조율이 안 되고 있습니까?
예. 물론 이 민간인 불법 사찰에 터지게 된 계기가 2008년도, 그러니까 현 정부의 총리실 공직윤리지원관실에서 민간인을 이렇게 사찰했다.
네.
총리실은 이 공무원들만 이렇게 불법 비위 사실이 있나 없나를 조사를 해야 되는데 민간인들에 대한 사찰 권한은 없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그 2008년도에 지금 현재 총리 공직윤리지원관실에서 했다 해가지고 문제가 됐지만 이것이 확인을 해보니까 2000년 DJ 정부 때 그때는 총리실 조사 윤리관실입니다.
네.
예, 조사 윤리관실에서 또부터 정치인, 당시 언론인, 또 그런 뭐 이런 민간인들에 대해서 사찰했던 그런 증거들이 지금 자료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2000년 DJ 정부 때부터 2007년 노무현 정부 당시까지도 다
네.
다 조사하자.
조사 대상 범위에 넣어야 그것이 공평하고 이 차제의 그 행태를 정확하게 이렇게 발본색원해가지고 고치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게 뭐 특검법, 저희들이 특검법을 제출해 놨습니다만은 특검을 하는 경우에는 특별검사는 이게 기소를 전제로 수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네.
이 공소시효가 5년입니다. 그게 5년이기 때문에 사실 특검법을 적용할 때는 2007년 이후의 것만 수사 대상이 될 수가 있지만 국정조사는 그러한 공소시효의 적용 문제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이 증거가 나와 있는 2000년도부터 쭉 전부 한번 점검을 해서 이번에 발본색원하는 계기가 돼야 된다.
네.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예.
네.
참, 이게 어려운 게 야당 쪽에서 증인 채택 문제, 뭐 저축은행 문제 등을 놓고 아주 강하게 나오는데 이명박 대통령도 포함시켜야 되고, 예, 민간인 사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이명박 대통령, 저축은행 부분에서 박근혜 대표 얘기도 나오고, 뭐 박지만 씨, 그리고 서양희 변호사 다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네. 예. 저축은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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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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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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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증인 채택 어디까지 받아주실 거예요? <laughs>
아니, 그거 기본적으로는 뭐 여야 간사 간에 합의를 해서 절충을 해야 되겠지만, 그 대통령을 뭐 증인으로 부른다 하는 것은 <laughs> 뭐 어디까지나 그 대통령은 국가 원수 아니겠어요.
예.
그리고 재직 중에 뭐 국가 내란 범죄를 제외하고서는 뭐 소추 대상도 되질 않는데 대통령을 뭐 증인으로 불러내자 하는 것은 정치 쇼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네.
어렵고 또 이번 대선을 앞두고 이제 여야 간에 서로 지금 저축은행에는 거론되는 분들이 뭐 여야 대선 후보들이 다 있습니다.
네.
네.
예, 다 있기 때문에 서로 또 뭐 이렇게 또 뭐 누구 불러내자 누구 불러내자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또 밀고 땡기고 하면은 정작 중요한 이번 정기국회에서 저축은행 문제를 좀 제대로 제도적으로 좀 바로 잡아야 될 그게 필요한 거지.
너무 이 대선이 있다 해가지고 정략적으로 정치 공세적으로 국정감사나 정기국회를 끌고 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예.
네.
네. 어제 정두언 의원 체포동의안 부결로 지금 후폭풍이 거센데요.
예, 예.
결과 어떻게 보세요? 어제 나온 결과?
참 <laughs> 난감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실상 그걸 법률적으로 딱 보면은
네.
네.
그 체포 동의 요구서가 무소속 박주선 의원 또 새누리당 정두언 의원에 대해서 같이 올라왔지만 성격은 좀 다릅니다.
네. 그렇죠.
박주선 의원에 대한 체포 동의서는 1심에서 실형이 선고됐기 때문에 일종의 그 형을 집행하기 위한 구속영장 청구 성격의 체포동의서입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정두언 의원 경우에는 영장 실질심사, 그러니까 영장이 검찰에서 청구돼가 왔는데 실질심사를 하면서 판사가 이제 그걸 질문을 하는데 거기에 법정에 출석하게끔 하는 체포동의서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영장이 꼭 발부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그 체포동의 요구서는 일종의 구인장 성격을 가진 겁니다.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성격이 좀 다른데, 다르기 때문에 어제 우리 의총에서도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이 논리가 많고, 또 의총장에서 정두언 의원하고 친한 의원님들이야 또 막 이런 문제점이 있다, 법률적으로 문제점이 있다 하는데,
네.
네.
이게 어떤 뭐 법률적으로 딱 자세히 살펴보면 그렇기는 하지만 이 국민 정서상이라든지 지금 한참 우리가 국회 특권 포기 개혁을 논하고 있는 마당에서 그런 문제를 강하게 주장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네. 음.
그리고 또 동료 의원에 대해서 아 이거 뭐 체포동의서 말이지 찬성시켜서 가결시켜야 된다 하기도 그 당사자들이 앞에 앉아 있는데 그 나가서 참 이야기하기도 모양이 참 그렇습니다.
음. 예.
그래서 반대 논리를 펴는 의원들만 쭉 나가서 말씀을 했고, 찬성하는 의원들은 뭐 별 말 없이 앉아 있었는데, 어제 원내 지도부가 조금 제가 볼 때는 조금 안이하지 않았나.
음. 음.
뭐 반드시 관철시키려 했으면 원내 부대표들을 시켜서 의총장에서 얘기는 못하더라도 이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후폭풍이 있고 이래서 어려움이 있다.
네.
정두언 의원의 진위는 그
음.
네.
영장실질심사 나가서 또 정확하게 밝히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런 설득도 없었고 또 표결 처리도 두 개를 같이 한 게 전략적으로 좀 미스가 있지 않았나.
네. 네.
예. 정두언 의원을 먼저 별도로 표결을 했더라면 민주당 의원들도 이렇게 전략적인 투표,
음.
네.
정두언 의원 찬성 부결시키는 표에 민주당 의원들이 적어도 60표 이상이 던졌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그래놓고 지금 우리들은 막 뭐 이렇게 욕을 하는데 참 그 의의가 없고 이율배반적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조금 전략적으로도 조금 미스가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간에 참 우리 국민들께서 바라보기에 막 똑같은 사람들 아니냐 이러면서 저희들 참 첫 달 세비까지 반납을 하고 또 특권 포기하겠다 했는데 그게 막 수포로 돌아간 것 같아서 정말 안타깝고 좀 착잡합니다.
맞아요. 새누리당만 왜 그러냐고 그러죠. 예. 맞아요. <laughs>
예.
네. 분명한 민주당의 전략적 득표로 보시는 겁니까?
네. 아니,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그러니까 제가 민주당 의원이라도 지금 정두언 의원이 지금 체포동의서가 들어와 있는데 지금 언론에서 검찰에서도 네, 박지원 의원도 수사하겠다 수사하겠다
네.
네.
하니까 박지원 의원에 대한 원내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서가 올 수도 있다고 예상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런 상황에서 그럼 뭐 민주당 의원들이 그걸 부결시키기 위해서 예, 정두언 의원을 표결시키가 찬성시키고 자기들 그 원내대표는 부결시켰다. 이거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렇게 하였을 수도 있고 또 이 저희들 새누리당 입장에서는 어제 경우가 최악의 경우입니다. 차라리 <laughs> 둘 다를 부결시켜버리든지 예, 해야 되는데 무소속 박주선 의원은 가결시키고 정두언 의원은 부결시키고 이러니까 우리 지금 새누리당이 굉장히 지금 덤태기를 쓰고 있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뭐 꼭 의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민주당 <laughs> 의원이라도 그런 전략적인 투표를 좀 안 할 수도 있었겠나 하는 뭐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그렇죠. <laughs> 예. 그렇군요.
예.
네.
뭐 오해받을 만큼 오비 일합격인 뭐 일이었던 것만은 틀림없다는 생각을 저도 해봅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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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까지 새누리당 김정훈 의원, 새로운 정무위원장 맡으신 김정훈 의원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